형이 좋은 거 알려준다. 올해 여름에도 비가 오지게 온다고 그래갖고 또 신발 다 젖을 거 생각하니까 뭔가 방법이 있어야겠더라 싶은 순간 알리에서 봤던 그 희한하게 생긴 게 갑자기 떠올라서 냉큼 사봤다. 비닐은 아니겠지. 마침 금방 비가 겁나게 쏟아질 거란 예보를 확인하고 공항 갈 일이 있어 인천공항을 갔는데 이거 차에서 내릴 수는 있는 거 맞냐? 하지만 내가 유튜버잖냐. 내가 먼저 해봐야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냐? 라는 각오로 야무지게 성큼성큼 발을 내딛었는데 의외로 방수력 너무 뛰어나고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물웅덩이를 일부러 밟고 지나가도 발에 물이 1도 안 들어온다. 단점은 이게 우산처럼 벗어서 손에 들고 다니는 거는 좀 어려운 아이템이라서 한 번 신었으면 계속 신어야 한다. 왠지 사람들이 쳐다보는 느낌이 들어도 이 공항에서 화장실 청소하는 직원 아니냐는 눈초리로 보더라도 당당하게 걸을 수 있고 카페 가서 주문을 할 때에도 아무렇지 않은 척 실내를 활보할 자신이 있다면 사도 될 것 같다. 차에 들어와 확인했는데 진짜 하나도 안 젖었다. 그런데 여자들은 좋겠다. 그냥 장화 신으면 되는 거 아니야?